캐릭이 금수랑인데 지금 요리 연금 <laughs> 전문 캐릭입니다. 요리하는 수랑이. 소환사 개념의 캐릭이라 다들 좋아했었죠. 네, 좀 뭔가 저 캐릭은 뭐지 하는 흥미가 가는 직업이 좀 그렇지만 <laughs> 힘들다는 거. 그래도 소환님은 오픈 베타부터 시작해가지고 금수랑으로 지금까지 쭉 달리시는데 외길 인생이야. 금수랑 바라기, 금바라기. 분도님 어서오세요. 1년 넘게 금수랑을 하고 계시는. 처음 나왔을 땐 좋았는데. 그러니까요. 처음에 나왔을 땐 되게 사냥도 좋고 되게 좋은 캐릭이었었는데 nerf nerf nerf를 반복하면서 이게 좀 그렇게 됐고. 금수랑 외길 인생 햄토리님도. 네, 소환님 금수랑이에요. 오픈 베타부터 금수랑만 해오신 분. 물론 다른 캐릭도 키워봤다고 하셨는데 금수랑으로 계속 주캐로 가고 계시는. 아, 멀다. 아트님이다 방금. <laughs> 헤르킨트님 어서오세요. 전 워부 하다가 레인저로 갈아탔어요. 워리어도 참 오픈 초기에 참 힘든 캐릭이었는데. 둔둔둔둔. 워부 워부. 난 처음에 워부라는 단어가 워리어 부심? 워리어의 자부심? 워리어가 그만큼 좋다 그런 건 줄 알았는데 <laughs> 그게 아니라 워리어 부심이 줄임말이 아니고 워리어 어부라고. <laughs> 어부로 쓰는 캐릭터라고. 낚시 전용 <laughs> 캐릭터라고. 그런 의미였어. 좋은 의미인 줄 알았는데. 워리어 다 좋지만 너무 지루하다고요? 어떤 게임을 해도 계속 비주류 캐릭만 좋아하게 되네. 내가 성격이 이상한가? 아니요, 그럴 수 있죠. 마이너한 거. 저도 좀 그런 거 있어요. 원래 좀 사람들이 많이 하는 캐릭터 좀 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에는 결국 정착하게 되는 건 레인저네. <laughs> 원래 레인저 그래서 안 하려고 했었는데.
낚시터 좋은 데 가면 다 <laughs> 워리어스. 그때 당시에 낚시하면 경험치가 잘 올라서 워리어는 사냥으로 업을 못하고 <laughs> 낚시로 업을 했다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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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픈 때는 낚시로 막 렙업 올리시는 분들 은근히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전 낚시로 몇 렙을 찍었어요. 막 이런 식으로. 낚시로 업을 하시고 막. 낚시, 무역도 엄청 많이 하고. 페카님 어서오세요. 네르세스님 어서오세요. 발키리 하다가 장비가 공유돼서 워리어를 57까지 키우긴 했는데 워리어가 진짜 좋긴 해요. 그래요? 요즘에 워소렌에서 무소렌으로 바뀌었어요? 워리어도 아직까지 포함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사가 추가된 건데, 무사가 추가되었는데 4대장 후보로 <laughs> 추가되었는 워소랭크라는 사람도 있다고요? 쿠노가 그렇게 좋아? 무사 안 좋지 않나요? 무사 좋다고 평이 얼마 전부터 좋더라고요. 각성 초기에는 그렇게 그런 말 따로 없었던 것 같은데. 쿠노는 저도 좀 해봤는데 4대장으로 들어가기는 확실히 모자란 듯고요. 근데 쿠노도 은근히 좋은가 보네. 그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은 일단 좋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이고. 날라댕님 어서오세요. 인벤에서는 쿠노랑 금수랑 발키리는 동급으로 취급하던데요. 무사는 무혼쓴 안 쓰면 미니언이라고? 아니 근데 인벤은 어쨌든 어디를 가든 본인 직업 게시판 가면 다 슬픈 이야기들밖에 없어가지고 웬만해서는 3대장급 아니면. 삼사님 어서오세요. 국사님 어서오세요. 레인저랑 소소는 남캐 안 나오나? 글쎄요. 원래 레인저는 남자 캐릭터 개발을 하다가 저기 됐다고 들었는데 안 나오지 않을까?
지금에 와서? 지금에 와서 다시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지 않아요? 나중에 가면 나올 수 있을까? 아주 나중에. 물텀벙자이님 어서오세요. 그냥 모든 직업을 남녀 다 있는 걸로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자이언트 빼고. <laughs> 자이언트는 원래 진짜 나온다는 얘기 그때 있었는데 이전부터 여자의 인권을 지켜주자 이런 식으로 운영자가 답변했다면서요? 만들려다가 말았다고? 자이언트? 근데 왜 디아블로 보면은 야만용사 여자 있잖아요.
낮잠 자기.
그런 느낌 날 것 같은데 만들면. 저는 나오면 여자 자이 할 것 같아요. <laughs> 신선할 것 같은데. 눈갱 당하고 싶지 않음. <laughs> 왜 약간 뭐랄까 론다로우지, 그 격투기 선수 론다로우지 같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니면 장미란 선수라던가. 론다로우지. 왠지 얼굴은 그대로고 몸만 바뀔 듯한 느낌이라고. 털복숭이 여자? 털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덩치가 크지 않을까요? 아까 간 데가 여기였구나. 둔두루둔. 뭐야 왜? 못 올라가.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고요? 오버워치 자리아를 털 입혀놓으면 여자 자이 될 거라고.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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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연계. 와, 이쁘다요. 구경하자, 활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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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이거 딱. 오, 오, 오. 이쁜 언니. <laughs> 루미노루님 어서오세요. 그러면은 지금 뭐 하라고 했지? 엥? 뭔데? 흑정령 스킬 나간 거야 지금?
응? 아, 안 꼈구나, 내가. 어? 안 꼈구나. 아, 저 열매 먹는 건 줄 알았네. 무기인지를 몰랐네, 순간. 아, 펄옷 안 입으면 이렇구나. 뭐야, 이게. <laughs> 초록색 열매잖아. <laughs> 초록색 열매네. 펄옷 안 입으면은 되게 초라하구나. <laughs> 실점. 올리브 2개? 매실 2개를. 펄옷을 입혀야 하는 걸로. 신나서 가셨어. 빙결 사용하는, 일단, 아, 뭐야. 긴급 탈출은 또 왜 눌렀지? 잘못 눌러졌다. 일단은 지팡이 상태에서 열. 아, 지팡이 부를 때도 저걸 하는구나. 지팡이 부를 때. 똑, 똑. 하오차님 어서오세요. 지팡이로 전환할 때. 응? 끝난 건가? 다 한 건가? 다 한 거네요. 어허. 지팡이 불러! 똑! <laughs> 저 소리가 찰진데? 진짜 조금 어쨌든 위치 각성 했고요. 각성 스킬이 통류, 균형 붕괴, 균열의 파도, 와, 날려보는 거야? 내전 후풍, 전류 파동, 시련의 질곡. 검자 풀려고 위치하려고 키우는 중인데 53레벨인데 검자 더 올 것 같아요. WK님 어서오세요. 위치가 좀 힘들죠? <laughs> 스포가 15밖에 없어. 쓸 수 있는 스킬 없고요. 시프트 자크. 빵! 열.
나의 코코넛 맛을 봐라. <laughs> 코코넛 양손에 들고 코코넛 맛을 봐라. <laughs> 끝났어. 끝났고요. 별풍 100개님 어서오세요. 위치 각성이었습니다.